날마다 요구하는 부인 때문에 항상 피곤해하던 남편이 병원을 찾아갔다. 선생님, 제 아내는 부부 일을 너무 좋아해서 탈입니다. 날이면 날마다 요구를 하니 어떻게 해야 할까요? 하고 물었다. 그랬더니 의사가 이렇게 말하는 것이었다.
그럼 이제부터 돈을 받으십시오. 구역을 정해서 값을 다르게 말입니다. 용돈도 될 것이고 요구도 적어질 것입니다. 한번 해보십시오.
이 말을 들은 남편은 그대로 하기로 하고 집을 향했다. 집에선 부인이 이미 샤워를 마치고 남편을 기다리고 있었다. 역시나 부인이 남편에게 다가가자 남편이 말했다. 여보, 이젠 한 번 하는데 부엌에서는 5만 원, 거실에서는 10만 원, 화장실에서는 15만 원, 침실에서는 25만 원을 받겠소. 어떻소? 그랬더니 아내가
좋아요. 어쩔 수 없죠.
하면서 지갑을 뒤적거려 25만 원을 남편에게 주었다. 방법이 먹혀 들어가자 신이 난 남편은 침실로 들어가서 누운 채로 부인을 불렀다. 여보, 뭐해? 빨리 와. 했더니 아내가 하는 말.
난 지금 부엌에 있어요. 이곳에서 5번이에요.